빌립보서 1장 12절에서부터 21절까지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빌립보서 1장 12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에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대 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아멘. 우리 신앙 고백 선포하십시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십니다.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습니다. 사단을 이긴 권세를 주셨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현장 복음 메시지를 우리가 주일 오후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지금 흐름을 갖고 있지요. 온라인을 통해서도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이제는 이 복음의 말씀을 하나하나 기초적인 것부터 이것을 말씀을 전달하며 인도해야 되겠다라는 해를 거듭할수록 그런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이 주십니다.
현장복음 메시지에 대한 부분들의 그 하나의 유인물에 나타난 것처럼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만은 이건 요원들에게 훈련되어지고 또 메시지 받을 것으로 말씀을 이렇게 받는데, 그렇지 못한 분들에게 이렇게 말씀이 전달되어지면 이걸 잘 소화를 못 시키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요. 거기에 기준은 하되 너무 거기에 매이지는 않기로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이 빌립보서는 빌립보서에 사도 바울이 지금 가장 많이 쓴 단어가 뭐지요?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 특별히 20절에 보니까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그랬습니다. 그리고 21절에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랬습니다. 사도 바울이 본래가 성경을 알고 있었지요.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 모세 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줄 때에 거기에 가장 중요한 관점이 뭐지요? 바로 출애굽기 3장 18절입니다. 희생제사입니다. 그래서 바로에게 가서도 희생을 드리려 하오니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바로가 이 말을 못 알아들었어요. 그걸 이해를 못했습니다. 왜 여기서 드리지 광야에 가서 그걸 드린다고 하느냐. 너 혼자만 드리고 오지 왜 전부 같이 나가자고 그러느냐. 이 말을 못 알아들었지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알아들어야 할 부분이 이 창세기에서부터 첫 번부터 뭐냐면 창세기 4장부터 하나님을 만나려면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데 하나님은 아벨의 제사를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안 받았습니다. 그래서 히브리 11장 4절에 보니까 왜 그랬느냐 그러니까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림으로 의롭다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랬습니다. 예물. 그럼 예물이 뭡니까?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이제 아담과 하와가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않았는데 죄를 짓고 난 다음에 부끄러워가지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가지고 치마로 삼았습니다. 그 부끄러운 부위를 가렸지요. 그러니까 왜 그랬습니까? 그게 바로 육체의 모든 부분에 생식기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부끄러웠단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또상 그걸 갖다가 부끄러움을 가려야 되기 때문에 가죽옷을 지어 입혔어요. 그 가죽옷은 뭡니까? 짐승이 죽고 난 다음에 가지는 그 표피가 바로 가죽입니다. 누군가 죽어야 돼요. 그래서 희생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다라고 하는 그 예표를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일들을 하나님 앞에 예배에 합당하게 드리기 위해서 집례하는 사람을 가리켜 제사장이라 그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에 가장 중점이 뭐냐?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레위기 17장 11절입니다. 그 말씀을 따라서 제사장들은 이 대속, 속죄, 그 다음에 그 값을 지불한 구속, 이렇게 그 단어를 쓰면서 하나님 앞에 그것을 제사를 드렸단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그리스도는 뭡니까? 왕이라 그랬지요. 그렇기 때문에 사무엘상 사무엘하, 그리고 열왕기상 열왕기하, 역대상 역대하. 사무엘상은 왜 그랬습니까? 본래는 왕이 없었어요. 사사들이 다 다스리며 있는데 그 사사는 누구죠? 하나님이 함께하면은 그 사람에게 큰 지혜가 사람들이 따라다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나중에 보니까 어느 날 보니까 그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왕을 구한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을 통해서 누굽니까? 베냐민 지파 기스의 아들 사울을 택해가지고 기름불을 취해가지고 그다 기름을 부어서 왕을 세웠단 말입니다. 나중에 사무엘이 또 어디 갑니까? 다윗에게 가가지고 기름을 부어갖고 또 왕을 세웠어요. 그래서 왕을 세우면서 기름을 부어 세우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부분을 잘 알아들어야 됩니다. 세 번째로는 뭐냐? 선지자에게 기름을 부어 세웠단 말이에요. 선지자가 누굽니까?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7천을 남겨뒀다 말하고, 너는 가서 기름을 부어서 왕을 세우고 또 너를 대신하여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서 선지자가 되게 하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제사장, 왕, 선지자에게 기름을 부어 세웠다. 기름 부음 받은 자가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모든 부분들로 하나님께서 이제 예수님을 보냈는데 예수님이 직접 말씀했어요. 누가복음 4장 18절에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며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누가복음 4장 19절에 말씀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나오는 이 예수가 곧 하나님이 기름 부어 보내신 자다라고 하는 그리스도라는 것을 바울은 몰랐단 말이에요. 성경은 그런 걸 알고 있지만 예수가 곧 그리스도인지는 몰랐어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자기는 율법을 지키고 해야 되는데 그런 것은 무시하고 이상한 저 나사렛 예수를 따라다니는 추종자들이 그냥 온 동네를 소란스럽게 하고 사람들의 막 마음을 뺏어가고 이러다 보니까 그들을 체포하고 그들을 죽이는 것이 하나님 뜻인 줄 알고 가다가 하늘에서 음성이 들렸잖아요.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주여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깜짝 놀랐겠지요. 그러고 난 다음에 오늘 이 사울에게 이제 그 다메섹 지역의 아나니아라고 하는 제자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서 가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 아나니아가 아니 그 사울이라는 청년 사람은 예수 믿는 우리를 핍박하려고 죽이려고 하는 그 사람인데 어찌 그 사람한테 가라고 그럽니까? 사도행전 9장 15절에 이 사람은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 이름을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예수님이 그리스도십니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십니다 라고 하는 것을 즉시로 그 다메섹에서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러 하던 사람이 변해가지고 우리말로 말하면 개종을 해가지고 그 예수님을 전파하는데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다 하니까 유대인들이 깜짝 놀란 거예요. 깜짝 놀란 게 아니라 막 그때부터 막 유대인들이 난리가 난 겁니다. 사울에게 있었던 그것이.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자칭 유대인이라는 저는 사단의 회라. 사탄에게 딱 잡혀있는 사람은요, 그리스도 말하면 제일로 싫어합니다. 왜 싫어하는지도 몰라요. 일단 정서가 안 맞아요. 그렇게 되어지는데 오늘 우리는 이 부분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서 가지는 성도의 관점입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축복은 이 고난이라는 가면을 쓰고 나타난다는 겁니다. 이 사도 바울이 지금 어디에 있냐면 로마 감옥에 갇혀 있어요. 근데 이 로마에 갇혀 있는데 감옥에 있는 것을 그는 뭐라고 말합니까? 13절이죠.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랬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대 안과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시대가 뭐죠? 지금 로마 왕국의 왕국. 가이사가 그때 로마의 황제잖아요. 황제에 있는 그 곳에 로마에 가가지고 그 감옥에 지금 갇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자기에게 오는 모든 사람들을 영접하고 예수님에 관해서 말씀을 전한 내용이 로마에 가서 우리가 사도행전 28장을 한번 찾아보십시다. 사도행전 28장. 어떻게 바울이 로마에서 그런가? 마지막 28장 30절 31절 제가 읽겠습니다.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그게 로마 감옥에서 한 일입니다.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따로 무엇입니까? 격리해가지고 감옥인데도 감옥의 죄수와 같이 있는 게 아니라 그렇게 되어졌다는 겁니다. 지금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나의 매임으로. 여기서 써서 보낸 편지가 옥중서신, 그래서 빌립보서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축복은 고난이라는 가면을 쓰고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나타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낭망하고 여기에서 많은 축복을 놓치게 된다는 겁니다. 변장된 하나님의 축복은 시험이라는 옷을 입고 나타나서 사람을 통하여, 환경을 통하여, 사건을 통하여 나타난 겁니다.
하나님은 왜 그렇게 하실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참 축복을 가진 자에게 주시기 위함이요, 겸손히 인내한 자에게 주시기 위함입니다. 기도의 사람에게 주시기 위함입니다. 어떤 사람은 시험과 고난을 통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며 어떤 이는 믿음이 더욱 연약해져서 넘어지고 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방법을 몰랐기 때문이다라는 것. 성경에 나타난 몇 가지를 보면은요, 이렇게 됩니다. 출애굽 14장에서 10절, 14절에 보니까 뒤에는 애굽 군대요, 앞에는 홍해가 나타난 진퇴양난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곤경에 빠질 때에 두 사람의 종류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막 모세를 막 원망하는 거예요. 내가 매장지가 없어가지고 불러내 우리를 죽이려고 하느냐 하면서 막 모세한테 막 원망하고 막 그렇게 하는 겁니다. 오늘 여기 보면 창세기 39장 1절로 6절에 그게 뭡니까? 보디발의 집에 이 요셉이 보디발 집에 총리로 그 노예로 팔려갔지 않습니까? 그 내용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욥기서 1장 20절 22절에 본 말씀대로 이 와서 욥이 말이에요, 엄청난 시험을 당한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기만 하면은 어떤 부분의 고난, 역경, 그리고 시험이라고 하는 부분이 올 때에 잘 이 모든 부분들을 생각을 해야만 됩니다. 이 고난이라고 하는 가면을 쓰고 온다는 거예요. 창세기 22장에 보면 누굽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어떻게 했습니까? 시험하시려고 그랬습니다. 내 독자 사랑하는 아들을 모리아 땅으로 가서 거기서 내게 번제로 드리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누구와 상의하지 않고 즉시로 그것을 실행에 옮겼지요. 그때 뭐랍니까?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을 내가 알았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환난 당할 때 왜 넘어집니까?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방법을 몰랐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로마서 8장 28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그랬습니다.
환난의 결과를 몰랐기 때문입니다. 야고보 1장 2절로 4절에 보니까 연단을 통하여 더 큰 것을 주시기 위한 것이다 라는 거예요. 우리가 고린도후서 1장에도 보면 그 살 소망까지 끊어지는 이 고통을 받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환난 이후에 오는 실질적인 축복이 우리에게 있는데 그걸 몰랐기 때문에 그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즘 계속 말씀하는 게 미리 가진 것, 미리 본 것 이렇게 말하죠. 봤다는 겁니다. 한 예로 요셉 같은 경우는 하나님이 주신 꿈을 갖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그 꿈에 정반대로 돌아가거든요. 그래도 요셉은 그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그 흐름 속에 거기에 항거하거나 그걸 자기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보려고 발버둥 치는 일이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그가 어떻게 됐습니까? 꿈대로 되어졌잖아요. 그래서 바로에 가서 바로의 꿈을 해석해 주는 것이 있는데 이렇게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떻게 찾을 수 있겠냐? 그러면서 나중에는 내가 있는 곳은 보좌뿐이고 이 모든 걸 내게 내 손이 닿는 곳이 아니면은 아무도 할 수 없도록 총리라고 하는 것을 줬다는 말입니다. 총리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혜도 주시고 모든 것을 인도해 가는 걸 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가지는 성도의 관점 중에는 환난 당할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빌립보 4장 6절 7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랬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는 범사에 감사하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오늘 히브리서 13장 15절에는 한번 찾아볼까요? 히브리서 13장 15절. 15절 말씀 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꼭 기억하시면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찬송이 이 정도, 이만큼 중요합니다. 자, 환난 당할 때에 어떻게 되느냐? 찬송하십시오. 환난 당할 때에 뭡니까? 깊이 기도에 들어가십시오. 그리고 환난 당할 때 어떻게 합니까? 그 일로 인하여 염려하거나 걱정하거나 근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근데 염려하고 걱정하고 근심이 오니까 어떻게 하게 되겠습니까? 그것이 더 뭡니까? 주님께 맡겨드리는 기도에 집중하는 겁니다. 그 시간이 가장 행복합니다. 그 시간을 주의 손에 맡기는 겁니다. 그러면 주님을 영접했기 때문에 내 안에서 예수님이 그리스도 일을 하신다는 겁니다. 사탄을 결박하고 죄로 인한 저주, 재앙, 고통에서 우리를 완전히 건져내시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우리 마음에 평강 가운데 임하도록 인도해 가신다는 겁니다. 때문에 기도라고 하는 도구를 통하여 더 주님께 깊이 들어가는 겁니다. 사람하고 아무리 염려하고 걱정, 근심하더라도 그 일을 우리가, 예수님이 그러지요. 우리가 머리카락 하나도 흰 것을 검게, 검은 걸 희게 만들 수 없지 않느냐. 염려한다고 키를 한 자를 더 크게 만들 수 없지 않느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마라. 그러면서 공중 나는 새를 보라 그랬잖아요. 들의 백합화를 보라 그랬잖아요. 그 가서 창고에 모아 드리지도 않지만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먹이시지 않냐? 입히시지 않느냐? 솔로몬의 입은 옷이 이 꽃 하나만 못했다. 그러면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지 마라. 그리고 무엇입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대해 주실 것이다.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더해준대요. 이 바리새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기도할 때 그것이 우리 분이 어떤 분이 목구멍이 포도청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가지고 막 그냥 먹는 거 가지고 계속 남을 깔고 무리는 권위, 권세 그거 누려보겠다고 거기에 대해서 아탕아탕한 사람이 있단 말입니다. 그 모든 부분들을 볼 때 우리가 육체를 갖고 살아가는 동안에는 이 부분이 되어진다는 것을 알고, 오늘 바울이 오늘 말한 것처럼 말미암아 여기서 보니까 이 어려움 가운데서도 바울은 어떤 방도로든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것이 그 바울의 기쁨이었어요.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손해봐야 됩니다. 그리스도 증거하기 위하여 모든 것들을 활용하면 돼요. 그렇지 아니하고 되어지면은요, 이 어떤 어려움이 오더라도 그리스도 속 빼버리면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 그건 무엇입니까? 본인 스스로 생각, 저주받은 것 같이 생각한단 말이에요. 감옥에 갇혀 있는 게 좋겠어요? 감옥에서 풀려나서 자유로운 몸이 좋겠어요? 인간적으로 볼 때는 감옥에 갇혀 있는 거 얼마나 힘듭니까? 감옥에 갇혀 있다고 해서 먹을 것 안 줍니까? 주잖아요. 그러면 그 안에서 뭐 합니까? 마치 돼지 우릿간에 돼지고기를, 돼지는 뭐 다른 거 할 거 없잖아요. 돼지고기를 공급하기 위해서 돼지를 키우지 않습니까? 사육하는 그런 거잖아요. 우리가 먹는 것으로 만족하면 먹는 것만 있으면 됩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는 이 부분으로 인해 가지고 그리스도가 높여지는 거면 감옥에 가면 어떻고, 그리고 모든 곳에 거기에서 어려움 당하면 어떻겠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가 뭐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가지는 성도의 관점이에요. 보는 눈에 따라 다른 거거든요. 그런데 감옥에 갇혔으니까 저건 저주받는 거, 감옥 가면 안 되고 이렇게 되어지거든요. 지금 우리가 지금 이 바이러스 때문에 이 팬데믹 현상으로 거리두기도 하면서 교회 예배를 못 드리게 했잖아요. 그러면 그 못 드리게 하는 모든 것들이 뭐냐면 그거 드리면 벌금 때린다는 겁니다. 그 벌금 때리는 걸 무서워서 그걸 계속적으로 거기에 굴복해버렸거든요. 순복음교회 그 넓은 자리에 열 몇 명만 있으라니까 그 듬성듬성 있는 거 사진 찍어갖고 내보낸 거 보니까 비참하게 된 거예요. 그런데 보니까 안타까운 그런 부분에서도 이제 할 말이 없게 돼버렸어요. 중국 같은 경우나 이럴 때 어떻게 보겠습니까? 모택동이, 예? 마오쩌둥이 와가지고 무엇입니까? 제일 먼저 한 게 기독교부터 막 박멸한다고 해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은 다 체포해가지고 감옥에 가고, 심지어 사람을 사지를 끌어놓고 마차로 가 찢어 죽였다는 거열형이라고 그러잖아요. 그거 사실입니다. 그래도 그 사람들이 지하로 지하로 들어가서, 그래도 지금 중국 기독교 인구가 1억 명이 넘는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오늘 우리에게 오는 성도들은 그런 부분으로 되어지거든요. 어떤 장소가 아닙니다. 이제는 하나님 앞에서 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모든 부분을 가지고 승리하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예수님 축원해 드립니다.